조도 못지않게 자연산 미역의 산지로 유명한 신안 우이도. 홍어장수 문순득의 고향이자 소남 정약전의 유배지이기도 한데요. 덕분에 우이도에서 표해시말과 우리나라 최초 어류도감인 자산어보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어민들이 어, 고기를 그 요리를 해서 드시라고 갖다 드리면은 그걸 해부를 해서 안에 내용물을 확인하고, 그래서 우리 집안에서는 한때 처음에 우이도 주민들이 조금 정신이 약간 이상한 분으로 생각을 했었답니다.
햇볕이 뜨거운 날, 우이도에서도 미역 채취 작업을 서두릅니다. 조도와 마찬가지로 마을 분들이 다 함께 나선다는데요.
오늘은 미역 채취를 하러 가겠습니다. 에, 잠시 후 네 시에 선착장으로 집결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을 주민 모두가 한자리에 모이는 날. 그만큼 미역 채취하는 날은 마을의 큰 행사나 다름없는 셈입니다.
삼사십 명 될걸요.
음, 그렇게 많이 가요?
전, 예, 전 주민이 다 참여하는 한 무에 스무 가닥. 그렇게 두 무시면 한 사십 가닥 정도. 그 정도 양 할 수 있어요. 한 번 나가면은.
오늘 미역을 채취할 곳은 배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인근 무인도. 우이도 본섬에서 멀지 않은 가도라는 무인도에서 채취를 시작합니다.
지금 저 앞에 멍섬에 미역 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미역 철인가요?
네, 지금 미역철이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캐세요?
지금서부터 한 보름 정도요?
음.
별로 근데 미역하는 날짜는 길지가 않아요. 한 삼 일? 이틀 삼 일.
그래서 우이도 주민들은 한여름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움직이고 바쁘게 손을 놀리는데요. 미역을 채취할 수 있는 시간이 아주 짧기 때문입니다.
어, 이쪽에 많은 그 숨은 여들이 많습니다. 그 숨은 여들에서 우리가 저 파도가 왔다 갔다 가는데 저기 저런 데서 미역을 채취를 합니다. 이따 이따 좀 있으면 아마 미역이 그때 나올 것 같습니다.
보통 거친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바위에서 채취되는 자연산 미역. 그래서 바위가 물 위로 잠깐 모습을 드러내는 썰물, 약 세네 시간 안에 채취를 마쳐야 합니다.
그렇게 이것이 이제 물때에 따라서 그래요. 물이 좀 맥에 빠져야 이게 미역을 채취를 하니까 물이 또 안 쓰면 이것을 못 하잖아요. 미역이 거식하니까. 그래서 물이 좀 많이 빠질 때 와서 이렇게 비어가고 물살 싸도 이 할머니들이 많아가지고 위험하니까 물이 좀 많이 빠지면 이렇게 와서 전부 채취해요. 할머니들 나와서도.
거친 파도에도 아랑곳 않고 서둘러 미역 수확에 나서보지만 우이도 역시 조도처럼 수확량이 예년만 못합니다. 올해 유난히 날씨가 무더웠기 때문일까요?
미역이 생육할 수 있는 수온보다 높은 수온으로 더 빨리 수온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생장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지 않아서 생육에 저해를 받지 않았나 하고 판단이 됩니다.
수온이 높다고 해서 수온이 낮아지길 기다릴 수도 없습니다. 한여름 미역을 채취할 적기를 놓치고 나면 미역이 다 파도에 휩쓸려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미역이 없어져 버려요. 안 비어도. 자연이 없어져 버려요. 그 시기에 안 비면. 그렇게 이제 이 살에 못 비면은 다음 살까지 해갖고 이걸 완전히 채취해야 돼요. 그때 안 비면 이게 자연이 없어져 버려요.
우이도 역시 조도와 마찬가지로 공동체를 이루어 미역을 채취하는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갯것을 채취할 수 있는 구역을 나누어 우이도에서는 마을을 나타내는 똠의 장, 똠장의 지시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 네 개 돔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개 돔, 쉽게 말하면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돔의 그 장이란 얘기죠. 반장, 쉽게 말하면 반이면은 반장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옛부터 돔장이라고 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옛부터 내려오던 우이도만의 규칙에 따라 똠을 나누어 미역을 채취하는 건데요. 똠 안에서 미역을 공동 분배하는 것은 물론 매년 갱번을 돌아가면서 채취해 모두가 몫을 공평하게 받도록 한답니다.
이 연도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채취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년에 이, 이 가도를 윗돔에서 했다. 그러면 내년에는 어, 가운데 돔이 하고 후내년에는 그 또 뭐 아랫돔이 하고 그 후내년에는 새꼴돔이 하고 계속 이렇게 돌려서 채취를 하고 그 분배를 그 돔별로 분배를 하고 그렇게 했던 걸로.
우이도에서도 채취해 오자마자 곧바로 건조를 시작하는데요. 올해는 양도 적고 크기도 작아 건조도 쉽지 않습니다. 미역 틀에 맞춰 하나하나 널어야 되기 때문이죠.
기장이 이 정도 기는데 너무 짧잖아요.
방송이야, 방송.
맛은 똑같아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장수도 적고 손이 많이 가죠.
수확량은 적어도 그 식감과 품질만큼은 최상품 그대로입니다. 꼬들꼬들하고 탱탱한 식감은 물론 별다른 부가 재료 없이도 깊고 진한 맛을 자랑하는 자연산 미역. 새콤달콤한 무침부터 미역국까지 어떤 요리를 해도 명품 요리로 만들어준답니다.
미역 채국, 그냥 미역 무에서 채국, 냉국으로 타요. 냉국으로 타서 먹으면 그 불지도 않아요. 여기 미역은 불지가 않아요. 다른 데에서는 좀 뭐하면 오래 놔두면 불잖아요. 근데 여기는 꼬들꼬들해가지고 불지가 않아요. 보름 냉채를 타서 이렇게 통에다 넣, 저장해서 한 일주일씩 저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 맛이 안 변해. 맛도 안 변해요.
거친 바다에서 일구어 수십, 수천 번의 손길로 완성되는 미역. 주민들의 정성이 오롯이 담긴 자연산 미역을 앞으로도 오래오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